옛날에는 어머니가 드라마를 좋아하곤 하셨다면 이제는 한국의 아버지도 드라마를 보시면서 감정이 격해져 눈물을 흘리신다는 얘기가 종종 나오곤 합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이러한 모습이 한국인에게만 국한된 건 줄 알았지만 이제는 유럽이나 다른 나라의 가정에서 흔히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하물며 외국의 부모님들은 한국 드라마인 도깨비나 미스터 선샤인 같은 드라마는 인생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야기가 있으니 꼭 보라고 당신의 자식들에게 말할 정도니 한국 드라마는 외국인에게 단순한 재미를 떠나서 많은 여운을 남긴 미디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20년의 시간 동안 겨울연가나 가을동화, 대장금 같은 드라마가 해외에서 조금씩 인기를 얻어가고 있었습니다. 드라마를 제작할 때 해외 수출용으로 만들기보다는 한국인의 정서와 취향에 맞추기 위해 수많은 경쟁을 해서 방영된 드라마다 보니 퀄리티가 높아지게 된 것이죠. 하지만 아무리 잘 만든 드라마라도 사람들이 모르면 의미가 없는데 시대가 변하면서 넷플릭스와 유튜브 같은 영상 미디어 플랫폼이 글로벌한 인기를 끌게 되면서 전 세계인에게 소개되었고 한국적인 것이 제일 세계적이다라는 것을 알리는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글로벌한 인기의 시작은 오징어 게임이죠. 이미 한국은 겨울연가나 별에서 온 그대, 도깨비 같은 드라마를 제작하며 한류 열풍이 있었지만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넷플릭스가 생긴 이후에 방영된 오징어 게임이 바로 한국 드라마의 인기의 시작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은 극한의 생존을 요구하는 생존 서바이벌 게임을 드라마로 각색한 작품인데요. 드라마에서 나오는 다양한 놀이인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달고나 뽑기 같은 한국인에게는 익숙하지만 외국인에게는 참신하고 신기한 놀이로 한국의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된 셈이죠. 놀이 문화도 그렇지만 특히나 서바이벌 게임이 진행되면서 나오는 많은 캐릭터들의 감정 변화나 인간성, 잔혹성을 잘 다룬 드라마이다 보니 시청자들로 하여금 더 감정이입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드라마로 한국인은 정이 많은 성격을 그대로 가져와 연기한 이정재에게 열광하게 됩니다. 해외에서는 일찍이 먼저 상금을 놓고 경쟁하는 영화나 드라마는 많이 있고 지금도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정재가 연기한 한국적인 캐릭터는 한국 드라마에서만 볼 수 있는 부분인 것이죠. 결과적으로 이 드라마로 인해서 더욱 글로벌한 한류의 시작이 된 것이라는 평가도 많은데요. 이제는 한국에서 드라마를 제작하면 무조건 뜬다라는 공식이 잡힐 정도입니다. 이렇게 한국 드라마는 현재 많은 큰 사랑을 받고 있지만 곱지 못한 시선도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러브스토리는 처음에는 좋았지만 점점 식상해진다. 이제는 다 비슷하고 뻔한 스토리이다 라는 부정적인 반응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반응을 단번에 엎어버린 드라마가 얼마 전에 나왔습니다. 바로 이번에 방영된 더 글로리 시즌2가 그 이유인데요. 현재 더 글로리 2는 넷플릭스 TV쇼 부분에서 글로벌 3위를 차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 2022년에 방영된 한국의 복수 드라마 더 글로리 시즌1이 성공적으로 막을 내리면서 이번에 방영된 더 글로리 시즌2의 반응이 뜨거운데요. 더 글로리는 현재 전 세계적 문제인 학교폭력, 따돌림을 소재로 삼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사실 옛날부터 세계 어디를 가나 따돌림과 폭력은 꾸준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행동들을 하면서도 아무렇지 않게 잘 사는 가해자들도 많이 있었죠. 하지만 최근 들어 이러한 문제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학폭이나 인종차별 같은 따돌림을 근절해야 된다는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당사자들이 겪지 못하면 얼마나 괴로운지 알지 못하며 그래서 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어야 되는데 쉽지 않았지만 이 문제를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미디어로 인한 공감이며 더 글로리라는 한국 드라마가 전 세계의 학폭, 따돌림은 나쁜 것이다라는 교육을 해준 셈이 된 것이죠. 하지만 단순히 교육만 이야기한다면 재미가 없어서 시청하는 사람이 없고 인기도 없겠지만 이 드라마는 재미도 있기 때문에 전 세계인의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 더 글로리 시즌1은 피해자가 따돌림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하는 스토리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후반부로 갈수록 차차 가해자들에 대한 복수의 초석을 다지는 걸로 시작해서 진행 중에 시즌1이 끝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이 드라마를 지켜보던 세계의 시청자들은 언제 시즌2가 나오냐, 이렇게 끝맺음 하는 것이 어딨냐, 이것이 전형적인 한국 드라마의 끝맺음이지 라는 반응을 보이면서 어서 시즌2가 나오기를 원하는 시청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시즌2가 얼마 전 2023년 3월 10일에 방영되었는데요. 단순한 복수극을 넘어서 현 시대상적 배경을 보여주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교훈을 남긴 드라마가 되었으며 이렇게 큰 인기를 끄는 것에는 출연한 배우들의 열연으로 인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얘기가 있는데 이 드라마를 보고 난 뒤에 한국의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삼각김밥에 대해 호기심을 갖는 외국인들이 많았습니다. 삼각김밥은 이미 예전부터 한국의 편의점에서 꾸준히 판매한 제품인데요. 이 드라마에 출연한 캐릭터들 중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캐릭터인 하도영이라는 부자인 남자가 삼각김밥을 먹는 것을 보고 맛있겠다, 신기한 음식인데 먹어보고 싶다 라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이렇듯이 매체에서 잠시 스쳐 지나가는 소재만으로도 해외에서의 반응은 우리와는 다른 반응입니다. 한국에서는 삼각김밥은 아주 익숙하고 이 드라마에서만 놓고 본다면 단순히 서민들의 음식이라고 생각할 정도인데 외국에서는 조금 생소한 음식이니까요.
실제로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의 말에 따르면 한국의 디저트는 맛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주며 삼각김밥이나 편의점 도시락도 맛있어서 매일 먹는다는 의견이 있을 정도로 한국의 삼각김밥은 처음 보는 이들로 하여금 생소하지만 호기심을 불러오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한국의 드라마로 한국의 편의점 문화까지 알려지는 게 신기한 상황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더 글로리에 대해 세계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새서 끝까지 한 번에 다 봐버렸어. 이 드라마는 내일의 나에게 피곤함을 주겠지만 그걸 감수할 정도의 즐거움을 준 드라마야. 다들 각자 벌을 받았지만 사라는 결국 자업자득네. 이 드라마를 통해서 타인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것을 한 번 더 확실하게 알게 되었어. 정말 재밌었어. 각본도 완벽했고 마무리도 꽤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드라마의 마지막 부분에서 집주인 할머니 때문에 눈물 났어요. 이제부터 더 글로리는 내 최고의 드라마 중에 하나가 됐어. 작가와 배우들이 모두 너무 잘해줬던 것 같아. 이 드라마를 보면서 진짜 여러 감정이 느껴져. 아마도 작가가 의도한 것이겠지만 말이지. 그 의도 역시 정말 마음에 들어. 마지막까지 최고의 드라마였고 기다릴 가치가 있었어. 이제 이도현이 나오는 드라마는 다 찾아볼 거야. 어린 나이에 미래가 아주 밝은 배우인 것 같아. 글로리가 드디어 막을 내렸어. 정말 만족할 만한 결과였어. 송혜교는 여주인공으로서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해냈어. 드라마 전반에 작가는 정성일 극중 하도영이 그렇게 주목받을지 몰랐던 것 같아. 후반 스토리에 조금 더 출연했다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아쉬워. 끝나서 아쉽지만 나한테는 최고의 복수 드라마야. 캐스팅 완벽도 완벽하고 배우들 모두 너무 연기를 잘했어. 특히 연진의 성인역과 아역 모두 말이지. 완전 미친 드라마 같아. 볼수록 점점 재미있어지잖아. 파트2를 두 달이나 기다릴 수 있었던 이유는 파트 1이 너무 재미있어서였어. 반드시 봐야 할 드라마는 아니지만 만약에 본다면 후회는 하지 않을 거야. 나도 방금 다 봤어. 그동안 실망스러운 복수 드라마를 많이 봤었지만 이번 드라마는 최고였어. 2023년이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지금까지는 올해 최고의 K-드라마야. 이상으로 한국 드라마 더글로리에 대한 해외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